11월 26일 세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강의예요. 노인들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. 뭐예요? 생리통. 대한민국의 여성의, 결혼하지 않은 여성의 70%가 생리통으로 고생을 합니다. 그런데 전부 타이레놀을 먹고 지나가요. 습관적으로. 그럼 생리통은 왜 생기는 걸까요? 생리통이 왜 생기는 거예요? 생리통이 뭐냐면 혈관이 이렇게 있는데 피가 갑자기 흐르면은 혈관이 팽창되겠죠? 그렇죠? 여성은 생리를 할 때는 혈관이 확장돼야 돼요. 그렇죠? 혈관이 확장될 때 느끼는 통증이 생리통이에요. 혈관이 확장될 때 느낀다는 것은 혈관이 뗀뗀하다 그런 얘기죠. 혈관이 지가 뗀뗀할까요? 혈관 내에 하여튼 이쪽에 피도 안 흐르고 혈관 주위에 있는 근육이 뭉쳐있기도 하고, 뭉쳐있는 근육이 억지로 눌리면 그때 통증을 느끼게 되죠. 그렇죠? 하여튼 뭔지는 몰라도 자궁이나 이쪽 아랫배나, 나는 저 여자가 아니라 생리통을 해본 적이 없어서 몰라요. 어디가 아픈 거예요, 생리통은? 아랫배가 아픈 거죠? 그렇죠? 방광 있는 쪽, 아랫배가 아픈 거예요. 그럼 이쪽에 피가 갑자기 싹 몰리려고 할 때 모세혈관이 확장될 때 그때 통증을 느끼는 거다 그런 얘기예요. 그럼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느냐? 혈관이 수축되고 주위에 근육이 뭉쳐있던 것이 딱 늘어나니까 통증을 일으킨다는 것은 결국에 무슨 얘기예요? 피가 잘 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. 그렇죠? 결국 너무 간단하죠. 피가 잘 통하지 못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? 피가 잘 통하지 못했다는 얘기는 신경이 여기에서 작동을 잘 하지 못했다, 이런 얘기죠. 그래서 옛날에 제가 생리통을 치료할 때는 여기 제모까지 해가면서 곡골이라고 하는 이 치골 바로 위에서 해야 되니까 제모까지 해가면서 생리통을 치료했는데, 그러기에는 처녀들이 너무 수치감을 느낀다 이게요.
그래서 생리통 치료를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여기에 했었어요. 그러니까 환부 자체에다가 사혈을 했는데, 자, 피가 잘 통하지 않아서 통증이 생긴 거고, 피가 잘 통하지 않은 것은 신경이 작동을 잘 못해서 통하지 않는 건데, 신경이 작동을 잘 못한 이유는 왜 그래요? 중추신경이 눌려 있어서 그렇다. 그래서 생리통은 이 중추신경이 어디에 있느냐? 이쪽으로 가는 방광 생리통이 발생되는 이 아랫배, 여기에 신경은 어디가 있느냐면 꼬리뼈 위에 있는 어디죠? 천골. 만병통치혈이라고 했죠. 똥꼬혈이라고 하고, 만병통치혈, 똥꼬혈이라고 한대. 천골. 여기를 사혈을 해주면 즉시 낫는다. 아시겠죠? 생리통으로 고생을 하는 사람들이 부끄러워서 처녀들이니까 잘 또 다른 병원에 가봐야 잘 고쳐주지 않으니까 옛날에는 사리돈, 그 다음에 진통제가 게보린도 중간에 있었고, 그 전에는 명랑이 있었고, 그 전에는 또 뭐가 있었나? 하여튼 진통제 역사가 게보린 나와서 요새는 뭐예요? 요새는 예?
타이레놀.
네, 타이레놀. 요즘은 타이레놀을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그런데 똥꼬열을 천골, 꼬리뼈 위 거기를 사혈을 해주면 생리통이 즉시 낫는다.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